주고받아, 주고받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 받는 거 또 안 한다.
쭉 나가다가 다시 나오고. 시경아, 주고받아! 하준아, 주고받아!
규영 어디 있어? 규영.
주고받아! 아, 진짜 주고받으라 몇 번씩 얘기해.
아이, 말을 하면 되겠다. 말하면 되겠구만.
골키퍼 없어.
영진아 어디서 받아야 돼? 야, 서윤이랑 하준아 좀 올려. 거기 아무도 없잖아. 더 올라와.
서윤아, 하준아, 너희 공간 이렇게 주면 안 돼.
더 올라와. 더 올라와. 하준아 십칠 번 잡아. 얘 잡아.
너희끼리 분, 분열돼 있으면 안 돼. 맞춰야 돼, 간격. 지원아, 지원아, 지금 미리 내릴 필요 없어. 수비 전환 될 것 같으면 바로 내려야 돼. 지금은 내릴 필요 없어.
자, 시온이 준비.
지원아, 어, 마무리.
마무리. 서윤아, 너 자꾸 앞으로 가지 말라니까 몇 번 얘기해. 서윤아,
시온아, 너 잠깐 커버해.
시온아, 뒤로 좀 불러.
잠깐 커버해.
거기 누워. 누워.
와우, 킥이.
톡.
아, 도망가야 돼.
진짜.
도망가. 빨리 내려와. 아, 나오지 말라니까.
업이다.
아니, 서윤아.
이시경, 규영아, 무서워?
나오지 말라 했잖아. 업사이드 걸려서 다행인데 위험한 상황이야.
규영아, 공 무서워? 시경아, 공이 무서워?
아, 이시경, 너 이거 하지 말라고. 시경아, 위치 찾아. 너 사이드야?
어, 또
너 위치 어디야? 하준이 수비야, 수비 사이. 아니야.
주고 나가, 보이는데 주고 나가! 아유, 늦어, 늦어, 늦어.
하준이 안으로 좁혀, 안으로 좁혀, 빨리. 하준이 뒤에 사람.
규형아 벌려라 규형이. 자꾸 안으로 들어가지 마.
어우. 보이는데 주고 나가라, 주고 나가, 또 주고 나가!
자, 하준이, 하준이 받아줘야 돼. 자, 시경이 쭉 나가봐.
그래.
시경. 쭉 나가.
주고 나가, 또 주고 나가! 그래.
규형아, 규형이, 규형이 빨리 빨리 벌려, 빨리 와.
시경이 내려와야지. 시경이 내려와야지.
빨리 벌려놨는데 규형아 안으로 들어가지 마, 알겠지?
야, 뒤에 붙어서 뭐해, 자꾸, 서윤이랑 하준이!
규형아 다 나오라고, 규형아 다, 다 나가라고, 괜찮으니까.
하준이, 하준이 여기 여기 여기.
영준이,
이하준. 누나 여기 두 개.
영준이! 규영아 벌리라고. 규영아 그냥 벌리라고.
아이, 쫄래쫄래 쫓아다니지 말고 좀.
규영아 벌리라고 그냥.
하준이 나와, 하준이 나와, 하준이 나오라고. 시원이 드리블 나와, 나와, 드리블이야. 나와, 사이드로 줘, 사이드로.
아이, 발, 달려들으라고 나오는 게 아니잖아. 아. 지원아! 나오라는 건 달겨들라고 나오는 게 아니야. 서 있으라고 그 앞에 일 대일 못하게. 아.
규영이 더 내려와야지. 규영아 여기 뒤커버 네가 해줘야지.
엔지 왜, 왜, 왜. 왜 불러?
규영아 미리 올라가면 안 돼. 규영이!
야!
슛. 아이고야.
하준아! 발 밑에 줘, 발 밑에. 정확히 줘, 정확히.
규영이 더 내려와. 규영이 더 내려와. 규영아! 이십삼 번이라고 이십삼 번.
하준아, 침착해.
고개 들어. 야, 야, 시경아, 일로 와.
더 밑으로 와 규영이.
예, 줘, 줘, 줘. 오케이, good. 시경아, 빠져봐.
야, 시경아, 일로 와, 일로 와.
시경아, 빠져봐. 줘, 줘. 아이, 주라니까.
이하준 말해.
규영아 빨리 벌려라 규영아.
나 뭐?
하준아, 이하준 일로 와. 박하준 위로 올라가.
우진이 침착해. 우진아, 서현이랑 많이 주고받아. 둘이.
아 영준이 볼 받는 위치가 잘못됐다.
서윤아, 너 멘트 안 줄 거야 이거.
주고받아. 보이는데 줘!
또 시경이 도망가. 시경이.
왜 자꾸.
규영이 벌려. 규영이 벌려. 규영이 벌려.
건이야 빨리 돌아 이제.
영준이! 영준아 여기 와. 영준이 여기 와. 더 나가. 규영이 더 나가. 규영아 더 나가. 그냥 옵사이드 안 걸릴 정도만 나가.
지원아, 너 그만 내려. 우진이랑 라인 맞춰.
아 영준아 거기 안 들어가도 돼.
우진이랑.
영준아! 영준아 여기야 여기 여기.
야, 너 오프사이드야. 라인 맞추라니까.
시원아, 침착해. 주고 나가도 되고. 그래.
박하준 넌 공 안 받을 거야.
발밑, 제발 발밑. 우진아, 침착해, 침착해. 주고받아, 주고받아.
하준아, 수비야, 수비 지금.
보이는데 줘. 보이는데 줘.
규영아 이봐 또 니 규영이 니 잡을 사람 규영이.
그렇지, 나간다. 어디 줘야 될까? 어디?
규영아 여기지 여기 여기.
그렇지. 아, 잘 봤는데.
사이드로, 사이드로. 에이, 시원이, 시원이.
그렇지. 벌려, 빨리 벌려. 오케이. 유시경 일 대일 해봐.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일 대 일 해.
일 대일 해봐. 아, 일 대일 하라니까 반대로.
규영 벌렸어. 규영 볼 보고 규영아 볼 보고. 우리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시원아, 너무 모른다.
규영이 더 나가. 규영이 더 나가.
너무 모른다.
아, 유시경 말해. 유시경 뒤에서
오케이.
우진이 커버, 우진이 커버.
구경한다고.
오케이.
하준아, 나와, 나와, 나와. 하준아, 박하준 너 올라가. 공봐, 공봐, 하준아, 제발. 가운데, 많이 올라가. 박하준.
규영아 미리 여기 내려와서 벌려. 규영이.
빠르게, 빠르게 줘. 빠르게. 에, 에, 동아, 동아, 동아.
영준이 거기서 영준이.
가, 가, 동아, 가.
아이고 못 여냐?
한 명 나와야 돼. 가져가, 가져가. 아, 너무 길다.
터치 너무 길다.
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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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아.
규영이 일 대일 하자.
동아야, 끝까지 와봐, 끝까지 와봐.
규영이 일 대일 하자.
서현아, 우진이 커버해야 돼. 오케이, good.
아 규영.
Up, up.
하준! 자신 있게.
오. 어, 해, 해.
아, 룬민아 왜 나와 니가?
규영이 자꾸 안 돼, 규영이.
땅만 보면 안 돼. 진짜 왜 이래야.
규영아 볼 봐야지, 규영아.
아니 뭐하냐 너 지금. 야, 수비하면 안 내려와요.
규영아 그쪽 여기 내려 여기. 어, 아성이 뒤쪽, 아성이 뒤쪽. 공봐. 규영아, 규영아 수비할 때는 아성이 뒤쪽. 알겠지?
유진아, 서윤아, 미리 너희가 내리면 여기 안에 공간 생기잖아.
그리고 규영아 항상 공은 봐야지. 누가 뺐는지 뺏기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자꾸 걸려 있어.
그러면은 얘네들도 내려오라 해. 너희만 내릴 게 아니라.
어, 나
배워야지 공간을.
영준이 약간 벌려서 받아. 거기서 어, 영준이, 영준이, 영준이 사이드 치자, 사이드 치자, 영준아 사이드 사이드 쳐, 얘한테 쳐, 얘 나오게 아니.
라인을 봐. 라인을 맞춰.
따라가, 따라가, 따라갈 생각해, 따라갈 생각해, 따라갈 생각해.
이제 나와. 나와, 나와. 사이드로 줘. 안쪽 주지 마. 사이드로만 줘. 이거 커버 와야지, 용진이랑.
그렇지, 따라가, 따라가. 아, 팔 뻗지 말고 제발.
예, 공 줘, 공 줘. 아이, 비키면,
영준아
제발
비키면 나가는 거잖아,
잘
버리지 마, 공 버리지 마.
동원아.
줬는데 니한테 수비가 없지.
우리 볼이 되잖아, 그치?
공 왜
그럼
공간만 줘야 돼.
버려?
수비한테 치고 가면 수비가 나오지. 그러면 규영이가 아무도 없잖아, 그지?
이해돼?
이해가?
공 봐, 공 봐, 공 봐. 치고 나와.
시원아, 툭.
오.
그렇지, 지지 마, 지지 마, 지지 마.
여기, 여기, 여기. 동아야, 동아야, 일로 와야 돼, 동아야.
그래. 뒤에 줘도 돼, 뒤에 줘도 돼.
떨어져, 떨어져.
뒤에. 그렇지, 좋아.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동아, 오케이, 오케이.
야, 몸, 몸, 몸 주지 마, 주지 마.
어깨 쪽, 어깨 쪽.
오케이, good, good, 동아, good, 좋아, 좋아.
자, 잠깐 볼 보고 몸 돌리고.
시원아,
동아 이쪽으로 나오세요.
규영이도 끝나면 규영아?
지금도 풀인 거 알아야 돼.
규영아? 빨리. 아성이 옆으로 오라 그랬지, 규영아!
전우야, 볼 줘라. 예준이 미드필더 올라가.
아성이 옆으로 오라 그랬잖아, 아성이 옆으로. 끝나면. 이렇게 됐어. 여기서 이제 여기 바라보고 이제 시야 시원하지.
그지?
이렇게.
예준아 미드필더로 가.
이렇게 수비고.
빨리 얘기해.
상대 어디 있는지 보고.
야, 이 들리냐 그거?
뒤에 있잖아. 뛰고.
내려가. 이제 아성이 뒤쪽, 아성이 뒤쪽. 그렇지, 규영아.
그렇지, 오케이.
마무리. 야, 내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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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놔.
영준아, 영준아, 영준아. 영준, 오케이, 영준 됐어. 그만하. 저 영준 줘! 영준 수비한테 쳐! 영준 수비한테 쳐! 수비한테 이, 이 사람한테 쳐! 치고 가! 치고 가! 계속! 계속! 계속!
우진이 커버해!
많이 나가지 마.
우진아 커버해!
오케이! 아, 터치가.
그렇지, 오케이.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아이.
영준아!
전유라 뒤로 가면 안 된다.
잘했다!
아, 너 바보 되는 거야 그렇게 하면. 빨리 와 일로. 코 나와, 코 나와, 코 나가, 코 나가, 코 나가, 코 나가.
그렇지, 규영아, 그렇지. 아니, 아니, 아성아, 규영이한테 잡으라 그래.
따라와 안 따라와? 야, 서윤아.
규영이 좋아, 규영이 좋아.
튀어나와, 튀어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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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나가.
야, 가. 나와, 나와, 일로 나와, 일로 나와.
가, 튀어나가, 튀어나가라고.
규영이 같이 가야지, 규영이!
너 현율이 패스 안 받을 거야 너? 현율아 너 패스 안 받을 거야?
아, 왜 이렇게 느긋해?
가자, 준이야 가자.
현준아, 보이는데 줘!
와우, 빠르네.
안돼, 안돼, 한 명 준비해.
규영아, 아성이 뒤에! 규영아, 아성이 뒤에!
하려고 해. 한 번에 먹지 마. 거의 따라가, 거의 따라가. 박하준, 박시온, 박시온.
상대 바로 다니네, 그냥.
그렇지, 시원이 좋아. 아,
와우.
바로 약해.
자, 한 명은 나가야 돼.
시원아 침착해.
아이, 더 치고 가지 않고.
서윤아 침착해.
자, 야, 반대 전환 해보자.
반대.
규영아, 들어가지 말고, 규영아, 너무 들어가지 말고.
아, 반대. 저기 다 쌓여 있는데.
돌아서, 돌아서.
다 쌓여 있다니까 서윤아.
해봐, 해봐, 해봐.
사이드로 줘, 사이드로 줘.
우진아, 우진아, 네가 가.
규영아, 빨라 가, 규영아, 빨라 가자, 규영아.
서윤이 커버 보라 그래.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됐어. 아유, 둘 다 멍 때리고
와우!
이거 봐, 한 명 커버하라니까.
있네 그냥.
와우!
아, 빨리 튀어나와!
아이, 왜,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그렇지, 좋아, good.
아이, 전율.
좋아, 형.
서윤아, 괜찮아? 권, 권율인가?
황시훈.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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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동아, 동원이 너 발목 아프다. 무리하지 마. 괜찮겠어? 오 분만 뛰면.
뭐야, 진짜.
야, 또 조용해진다, 경기장.
규영아, 벌려라, 규영아. 미리 벌리라 그랬지.
라인 올려!
몸 돌려라.
전율이 나와.
그렇지, 박시훈. 달겨들지 마, 달겨들지 마.
돌아서. 오케이.
할 거면 확실하게.
치고 가, 치고 가.
한 명 나와. 미드필더 어디야?
아이, 그, 니가 저렇게 하잖아.
달라고 해, 달라고 해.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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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손주원 나와. 손주원 일로 나와. 손주원 일로 나와. 나와.
자, 얘들아, 인사드리러 가.